요즘 시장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. 그렇다 보니 이 중고차 신차 시장도 마찬가지고요. 이 장기렌트 시장까지 정말 침체가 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더 싸니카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 초기 비용 칠백만 원으로 이 뒤에 보이는 제네시스GV 팔십 신차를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뒤에 보이는 이 제네시스GV 팔십, 이 차는 현재 중고지만 보통 신차로 출고를 한다고 했을 때 일단 먼저 신차 대기기간이 있죠. 그리고 초기 비용 부담감도 있죠. 하지만 더 싸니카에서는 세 분께만 드리는 초기 비용 칠백만 원으로 이 제네시스GV 팔십 신차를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것도 당일 출고가 가능하고요. 신용조회 없이 무심사로 가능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무심사기 때문에 월 렌트료는 부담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신용이 좋지 않으셔도 이 차량을 찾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더 싸니카에서 이제 초기 비용 부담을 줄여드렸고요. 흔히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이제 보험 관련 부분입니다. 보험 같은 경우에는 자, 자차가 포함된 종합보험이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보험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세금 걱정 없이 월 렌트료만 내시고 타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한 상담은 위에 보이시는 더 싸니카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이렇게 초기 비용 부담이 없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